오늘 아침 누군가와 말다툼을 하셨나요? 혹은 어제 저녁 화가 치밀어 올라 내뱉은 말 때문에 밤새 잠 못 이루셨나요? 우리는 살면서 수없이 화를 냅니다. 자식이 말을 안 들을 때, 배우자가 내 마음을 몰라줄 때, 길을 가다 누군가 나를 무시하는 듯한 말을 던질 때, 그 순간 가슴 속에서 뜨거운 무언가가 치솟습니다. 참고 또 참았던 감정이 한꺼번에 폭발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말합니다. 생각 없이 정신없이 그냥 쏟아냅니다. 하지만 그 말이 끝나고 나면 후회가 밀려옵니다. 왜 그렇게 말했을까? 왜 조금만 참지 못했을까? 오늘 저는 여러분께 묻고 싶습니다. 화가 났을 때 여러분은 얼마나 빨리 말하시나요? 그리고 그 말이 끝나고 나서 얼마나 오래 후회하시나요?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성난 마음으로 내뱉은 한마디는 천 개의 칼보다 깊은 상처를 남긴다. 오늘 우리는 함께 이야기하려 합니다. 화가 날 때 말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 그리고 단 삼 초의 침묵이 어떻게 우리 인생을 바꿀 수 있는지. 이 이야기는 저 멀리 있는 성인의 말씀이 아닙니다. 바로 오늘, 지금 여러분의 삶에 적용할 수 있는 구체적이고 실천 가능한 지혜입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마음을 편안히 하시고 천천히 들어주세요. 옛날 어느 마을에 한 제자가 살았습니다. 그는 부처님의 가르침을 따르려 노력했지만 한 가지 고민이 있었습니다. 바로 화를 참지 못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아침에 일어나면 마음속으로 다짐했습니다. 오늘은 절대 화내지 않겠다고. 오늘은 부처님의 가르침대로 살겠다고. 하지만 해가 뜨고 시간이 흐르면 어김없이 화를 낼 일이 생겼습니다. 이웃이 함부로 말했습니다. 자식이 말을 듣지 않았습니다. 시장에서 물건값을 속였습니다. 그때마다 그는 참지 못하고 소리를 질렀습니다. 말이 쏟아져 나왔습니다. 분노가 입을 통해 터져 나왔습니다. 그리고 저녁이 되면 그는 자책했습니다. 또 화를 냈구나. 또 부처님의 가르침을 지키지 못했구나. 어느 날 그는 부처님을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물었습니다. 스승님, 저는 왜 이렇게 화를 참지 못할까요? 왜 화가 나면 말을 멈출 수가 없을까요? 제 마음을 어떻게 다스려야 할까요? 부처님께서는 조용히 웃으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습니다. 화는 누구에게나 일어난다. 문제는 화 자체가 아니다. 문제는 화가 일어났을 때 내가 무엇을 하느냐이다. 여러분, 이 이야기가 낯설지 않으신가요?
우리는 모두 이 제자와 같습니다. 아침에는 다짐하지만 낮이 되면 화를 냅니다. 밤에는 후회하지만 다음 날이면 또 같은 일을 반복합니다. 왜 그럴까요? 왜 우리는 화가 나면 말을 멈추지 못할까요? 그것은 우리가 화를 감정으로 보기 때문입니다. 그냥 올라오는 느낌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화는 불과 같다고. 작은 불씨가 순식간에 온 산을 태울 수 있듯이 화라는 감정도 그렇다고. 문제는 우리가 그 불에 기름을 붓는다는 것입니다. 어떻게요? 바로 말로. 화가 났을 때 우리가 내뱉는 말은 불에 던지는 장작과 같습니다. 말하면 말할수록 화는 더 크게 타오릅니다. 그리고 그 불은 나만 태우는 게 아닙니다. 내 앞에 있는 사람도 태웁니다. 나와 그 사람 사이의 관계도 태웁니다. 때로는 내 인생 전체를 태워버립니다. 상상해 보세요. 새벽녘 조용한 마을에 작은 불씨 하나가 떨어집니다. 그냥 두면 저절로 꺼질 수도 있는 작은 불씨입니다. 하지만 누군가 거기에 마른 나뭇가지를 던집니다. 그러면 불이 커집니다. 또 누군가 집단을 던집니다. 그러면 불은 더 커집니다. 결국 온 마을이 불타버립니다. 화도 마찬가지입니다. 처음에는 작은 감정일 뿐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말을 던지면 그 감정은 커집니다. 걷잡을 수 없이 커집니다. 여러분께 묻습니다. 지난 일주일 동안 화가 나서 말한 적이 있으신가요? 그 말이 나오고 난 후 상황이 나아졌나요? 아니면 더 나빠졌나요? 대부분의 경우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화가 났을 때 한 말은 결국 후회로 돌아온다는 것을. 그런데도 우리는 반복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것은 우리가 멈추는 법을 배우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침묵하는 법을 모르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함께 배우려 합니다. 화가 날 때 말하지 않는 법을, 그리고 단 삼 초의 침묵이 얼마나 큰 힘을 가지고 있는지를. 부처님께서 제자에게 물으셨습니다. 내가 화가 났을 때 누가 가장 고통스러우냐? 제자는 대답했습니다. 당연히 저를 화나게 한 사람입니다. 그 사람이 고통받아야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고개를 저으셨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어느 마을에 도공이 하나 살았습니다. 그는 평생 도자기를 빚어 살았습니다. 아름다운 항아리를 만들고 정성스러운 그릇을 만들었습니다. 어느 날 젊은 사람이 찾아왔습니다. 그는 도공에게 무례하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만든 그릇은 형편없소. 누가 이런 걸 쓰겠소? 도공은 화가 났습니다. 평생 정성을 다해 만든 작품을 저렇게 함부로 평가하다니. 그는 손에 들고 있던 흙덩이를 바닥에 내던졌습니다. 그리고 큰 소리로 말했습니다. 당신 같은 사람은 여기 올 자격이 없소. 당장 나가시오.
젊은 사람은 어깨를 으쓱하며 나갔습니다. 별 상처를 받지 않은 것처럼 보였습니다. 하지만 도공은 어땠을까요? 그는 하루 종일 화가 났습니다. 그 젊은이의 말이 머릿속에서 맴돌았습니다. 일손이 잡히지 않았습니다. 저녁이 되어도 화가 풀리지 않았습니다. 밤이 되어도 잠을 이룰 수 없었습니다. 다음 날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일주일이 지나도록 그는 그 일을 잊을 수 없었습니다. 결국 한 달 동안 그는 제대로 된 작품을 하나도 만들지 못했습니다. 반면 그 젊은이는 어떻게 됐을까요? 그는 이미 그 일을 잊어버렸습니다. 그에게는 별로 중요하지 않은 일이었으니까요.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화는 누구를 고통스럽게 하느냐? 화를 낸 사람을 고통스럽게 한다. 화난 마음으로 말을 하면 그 말을 듣는 사람은 잠시 불편할 수 있다. 하지만 그 말을 한 사람은 오랫동안 괴로워한다. 왜냐하면 화는 밖으로 나가지 않기 때문이다. 화는 안에 남는다. 화는 너 자신을 태운다. 여러분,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혹시 과거에 화가 나서 누군가에게 소리를 지른 적이 있으신가요? 그때를 떠올려 보세요. 상대방은 어떻게 됐나요? 그리고 여러분은 어떻게 됐나요? 대부분의 경우 상대방은 생각보다 빨리 잊어버립니다. 하지만 우리는 잊지 못합니다. 왜 그랬을까? 왜 그렇게 말했을까? 그 생각이 우리를 괴롭힙니다. 부처님께서는 이것을 알려주시려 했습니다. 화를 내는 것은 결국 자기 자신에게 독을 마시는 것과 같다고. 뜨거운 석탄을 남에게 던지려고 손에 쥐면 먼저 내 손이 타는 것과 같다고. 화를 품으면 나를 태우고 화를 말하면 관계를 태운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화가 났을 때 그 화를 표현하지 말아야 할까요? 평생 참고만 살아야 할까요? 아닙니다. 부처님께서는 참으라고 하신 것이 아닙니다. 잠시 멈추라고 하신 것입니다. 바로 여기에 삼 초의 침묵이 필요합니다. 화가 올라올 때 말하기 전에 단 삼 초만 멈추는 것입니다. 그 삼 초가 무엇을 바꿀까요? 다음 이야기를 들어보세요. 어느 마을에 두 형제가 살았습니다. 형은 성격이 급했습니다. 무슨 일이든 빨리빨리 처리했고 화가 나면 즉시 말로 표현했습니다. 동생은 느긋했습니다. 무슨 일이든 천천히 생각했고 화가 나도 바로 말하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두 형제에게 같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마을 사람 하나가 그들을 모욕했습니다. 형제의 아버지를 욕했습니다. 형은 즉시 달려가 소리를 질렀습니다. 무슨 소리냐? 당장 사과하지 않으면 가만두지 않겠다.
그 사람도 화를 냈습니다. 두 사람은 크게 다투었습니다. 말이 오가고 급기야 서로 밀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둘 다 다쳤고 마을 사람들이 말려야 했습니다. 그날 밤 형은 분을 삭이지 못했습니다. 잠도 오지 않았고 온갖 생각이 머릿속을 떠돌았습니다. 다음 날 형은 다시 그 사람을 찾아갔습니다. 또 다투었습니다. 이번에는 더 심했습니다. 결국 형은 마을에서 평판을 잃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를 화를 못 참는 사람으로 보았습니다. 그럼 동생은 어땠을까요? 동생도 화가 났습니다. 형만큼, 아니 어쩌면 더 화가 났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동생은 즉시 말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그 자리에서 잠시 멈췄습니다. 눈을 감았습니다. 숨을 깊이 들이마셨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그리고 다시 눈을 떴을 때 그의 마음은 조금 달라져 있었습니다. 여전히 화는 있었습니다. 하지만 통제 가능한 화였습니다. 동생은 말했습니다. 차분하게 하지만 단호하게. 그런 말씀은 옳지 않습니다. 우리 아버지는 평생 정직하게 사신 분입니다. 그 말을 거두어 주시기 바랍니다. 그의 목소리에는 화가 아니라 존엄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 잠시 말을 잃었습니다. 그리고 이내 고개를 숙였습니다. 미안하오. 내가 화가 나서 함부로 말했소. 동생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리고 조용히 돌아섰습니다. 그날 밤 동생은 편히 잠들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존엄을 지켰고 관계도 지켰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급히 말하는 자는 자주 후회하고 천천히 말하는 자는 지혜를 얻는다. 여러분, 이 두 형제의 차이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삼 초였습니다. 형은 즉시 반응했고 동생은 삼 초를 기다렸습니다. 그 삼 초 동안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첫째, 감정이 진정됐습니다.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니지만 폭발적인 순간이 지나갔습니다. 둘째, 생각할 여유가 생겼습니다. 지금 내가 말하면 어떻게 될까? 이 말이 정말 필요할까? 셋째, 선택권이 생겼습니다. 화를 폭발시킬 것인가? 존엄하게 대응할 것인가? 삼 초는 짧은 시간입니다. 하지만 그 삼 초가 인생을 바꿉니다. 상상해 보세요. 아침 식탁에서 배우자가 무심코 던진 한마디에 화가 납니다. 옛날에 여러분이라면 즉시 대꾸했을 겁니다. 당신은 항상 그래. 내 마음도 모르면서. 그러면 어떻게 됐나요? 아침부터 싸우고 하루 종일 기분이 안 좋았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다릅니다. 삼 초를 기다립니다. 눈을 감습니다. 숨을 쉽니다. 하나, 둘, 셋. 그리고 다시 눈을 뜹니다. 여보, 그 말이 나를 조금 힘들게 하네요. 다시 이야기해 줄 수 있을까요?
이렇게 말하면 상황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배우자도 자신이 한 말을 돌아봅니다. 대화가 시작됩니다. 이해가 생깁니다. 삼 초의 침묵은 폭풍을 고요로 바꾸는 주문이다. 여러분, 이것이 부처님께서 가르쳐 주신 지혜입니다. 화를 참으라는 것이 아닙니다. 화를 느끼지 말라는 것도 아닙니다. 단지 잠시 멈추라는 것입니다. 말하기 전에 숨 쉬라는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어느 날 제자들에게 물으셨습니다. 강물은 왜 돌을 피해 흐르는가? 제자들은 대답했습니다. 돌이 단단하기 때문입니다. 물이 약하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고개를 저으셨습니다. 아니다. 물은 돌과 싸우지 않기 때문이다. 여러분, 이 말씀을 이해하시나요? 물은 돌을 만나면 돌을 부수려 하지 않습니다. 돌에게 화를 내지도 않습니다. 그냥 조용히 돌아갑니다. 돌의 형태에 맞춰 흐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될까요? 날카롭던 돌은 둥글게 변합니다. 거대하던 바위는 모래가 됩니다. 물은 싸우지 않고도 이깁니다. 저항하지 않고도 변화시킵니다. 이것이 침묵의 힘입니다. 화가 났을 때 우리는 돌처럼 행동하려 합니다. 단단하게, 거칠게, 공격적으로. 하지만 부처님께서는 물처럼 되라고 하십니다. 부드럽게, 조용히 인내하며. 어느 마을에 늙은 나무가 하나 서 있었습니다. 그 나무는 백 년을 넘게 같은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여름에는 뜨거운 햇볕을 견뎠습니다. 겨울에는 차가운 바람을 맞았습니다. 폭풍이 불어도 쓰러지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젊은 나무가 물었습니다. 어르신, 어떻게 그렇게 오래 살 수 있었습니까? 어떻게 모든 폭풍을 견딜 수 있었습니까? 늙은 나무가 대답했습니다. 나는 바람과 싸우지 않았기 때문이다. 바람이 불면 나는 가지를 휘었다. 바람이 세게 불면 나는 더 깊이 휘었다. 만약 내가 바람에 저항했다면 나는 부러졌을 것이다. 하지만 나는 휘었다. 그래서 살아남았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화는 폭풍과 같다. 그 폭풍에 맞서 싸우면 부러진다. 하지만 잠시 몸을 낮추면 살아남는다. 여러분, 화가 났을 때 우리는 맞서 싸우려 합니다. 내가 옳다는 것을 증명하려 합니다. 상대방이 틀렸다는 것을 말하려 합니다. 하지만 그 순간 우리는 폭풍 속에 서 있는 나무와 같습니다. 부러질 위험에 처한 나무와 같습니다. 삼 초의 침묵은 잠시 몸을 낮추는 것입니다. 바람이 지나가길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 삼 초가 지나고 나면 폭풍은 약해집니다. 화는 줄어듭니다. 그리고 우리는 다시 설 수 있습니다. 더 단단하게, 더 지혜롭게. 이제 또 다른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어느 마을에 두 친구가 살았습니다. 그들은 평생 친구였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함께 자랐고 늙어서도 함께였습니다. 어느 날 사소한 일로 말다툼이 일어났습니다. 한 친구가 다른 친구에게 돈을 빌렸는데 제때 갚지 않았습니다. 빌려준 친구가 말했습니다. 자네 약속을 지키지 않는군. 빌린 친구가 대답했습니다. 나도 사정이 있다네. 조금만 기다려주게. 하지만 빌려준 친구는 화가 났습니다. 목소리가 높아졌습니다. 사정? 사정은 나도 있네. 자네는 항상 그렇지 않은가. 빌린 친구도 화가 났습니다. 그도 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렇다면 나는 더 이상 자네의 친구가 아니네. 두 사람은 헤어졌습니다. 평생의 우정이 단 몇 마디 말로 끝났습니다. 한 달이 지났습니다. 두 사람 모두 후회했습니다. 하지만 먼저 연락하기가 어려웠습니다. 서로 자존심이 상했기 때문입니다. 일 년이 지났습니다. 여전히 두 사람은 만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빌려준 친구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남은 친구는 영결식장에서 울었습니다. 그리고 후회했습니다. 왜 그렇게 말했을까? 왜 삼 초만 참지 못했을까? 왜 그 작은 돈 때문에 평생의 친구를 잃었을까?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한순간의 말이 평생의 관계를 끊을 수 있다. 하지만 한순간의 침묵이 평생의 관계를 지킬 수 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떠오르는 사람이 있으신가요? 과거에 화가 나서 심한 말을 했던 사람이 있으신가요? 그 사람과 지금은 어떤 관계인가요? 여전히 가깝나요? 아니면 멀어졌나요? 만약 그때 삼 초만 침묵했다면 어땠을까요? 만약 그때 말하기 전에 숨을 쉬었다면 어땠을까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부터라도 삼 초의 침묵을 실천하세요. 그 삼 초가 여러분의 관계를 지켜줄 것입니다. 여러분의 마음을 지켜줄 것입니다. 이제 구체적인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화가 났을 때 삼 초의 침묵을 어떻게 실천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단계, 신호를 알아차리기. 화는 갑자기 오지 않습니다. 화에도 신호가 있습니다. 가슴이 뜁니다. 얼굴이 뜨거워집니다. 목소리가 커지려 합니다. 주먹을 쥐게 됩니다. 이것이 화의 신호입니다. 이 신호를 알아차리는 것이 첫 번째 단계입니다. 지금부터 여러분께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 동안 자신의 몸을 관찰해 보세요. 화가 날 때 몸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보세요. 어떤 분은 목이 뻣뻣해질 것입니다. 어떤 분은 호흡이 빨라질 것입니다. 어떤 분은 손에 땀이 날 것입니다. 이것이 여러분만의 화의 신호입니다. 이 신호를 기억하세요. 다음에 화가 날 때 이 신호가 나타나면 즉시 알아차리세요. 아, 지금 내가 화가 나고 있구나. 지금 내 몸이 반응하고 있구나. 이것만으로도 큰 변화가 생깁니다. 왜냐하면 알아차림 자체가 이미 한 걸음 물러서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여러분이 시장에 갔습니다. 물건을 샀는데 거스름돈이 잘못 나왔습니다. 점원에게 말했지만 점원은 무시합니다. 그때 화가 올라옵니다. 가슴이 뜁니다. 얼굴이 뜨거워집니다. 바로 이때입니다. 알아차리세요. 아, 지금 내가 화가 나고 있어. 지금 말하면 소리를 지를 것 같아. 이 알아차림만으로도 여러분은 이미 조금 진정됩니다. 두 번째 단계 호흡 세 번 하기 신호를 알아차렸다면 이제 호흡을 하세요. 깊게 천천히 세 번. 첫 번째 호흡, 코로 천천히 들이마시세요. 배까지 공기가 내려가도록. 그리고 입으로 천천히 내쉬세요. 두 번째 호흡, 다시 한번 들이마시고 내쉬세요. 조금 더 천천히. 세 번째 호흡, 마지막, 가장 천천히, 가장 깊게. 이 세 번의 호흡이 바로 삼 초의 침묵입니다. 이것이 어려워 보이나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든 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 배우자와 말다툼이 일어나려 할 때 호흡하세요. 낮에 일터에서 동료가 짜증나게 할 때 호흡하세요. 저녁에 자식이 말을 안 들을 때 호흡하세요. 그냥 세 번, 깊게, 천천히. 이것이 마법 같은 효과를 낳습니다. 왜 그럴까요? 호흡은 몸과 마음을 연결하기 때문입니다. 화가 나면 호흡이 빨라집니다. 반대로 호흡을 천천히 하면 마음도 천천히 느려집니다. 그리고 그 느려진 마음으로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지금 내가 하려는 말이 정말 필요한 말일까? 이 말을 하면 어떻게 될까? 다른 방법은 없을까? 이런 질문들이 삼 초의 호흡 사이에 떠오릅니다. 어느 할머니께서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평생 화를 참지 못하고 살았어요. 남편에게도 자식에게도 화가 나면 바로 소리를 질렀죠. 그래서 관계가 다 틀어졌어요. 지금 생각하면 너무 후회되는데 그때는 어쩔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 호흡법을 배우고 나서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잊어버렸어요. 화가 나면 여전히 소리를 질렀죠. 하지만 점점 기억하게 됐어요. 아, 호흡해야지. 그래서 호흡했어요. 하나, 둘, 셋. 그러면 신기하게도 말이 달라져요. 목소리가 달라져요. 아직도 화는 나요. 하지만 소리를 지르지는 않아요. 조용히 단호하게 말해요. 그리고 나서 후회하지 않아요. 이게 얼마나 큰 변화인지 몰라요. 세 번째 단계 다르게 말하기. 호흡을 하고 나면 이제 말할 차례입니다. 하지만 예전처럼 말하지 마세요. 다르게 말하세요. 어떻게 다르게 말하느냐고요?
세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첫째, 나 중심으로 말하세요. 당신이 틀렸다고 말하지 말고 나는 이렇게 느낀다고 말하세요. 예를 들어 배우자가 약속을 잊어버렸다면 나쁜 말 당신은 맨날 약속을 잊어버려. 좋은 말 나는 약속을 잊어버려서 섭섭했어. 자식이 방을 안 치운다면 나쁜 말 너는 왜 맨날 이 모양이니? 좋은 말 엄마는 방이 어질러져 있으면 마음이 불편해. 둘째, 구체적으로 말하세요. 모호한 비난 대신 구체적인 상황을 말하세요. 예를 들어 친구가 늦었다면 나쁜 말 너는 맨날 늦어. 좋은 말 오늘 일 시간 기다려서 힘들었어. 셋째, 해결책을 제시하세요. 문제만 지적하지 말고 함께 해결하자고 제안하세요. 예를 들어 이웃이 시끄럽다면 나쁜 말 조용히 좀 해요. 시끄럽다고요. 좋은 말 밤 십 시 이후에는 조금만 조용히 해주시면 감사하겠어요. 이렇게 말하면 화를 표현하면서도 관계를 지킬 수 있습니다. 존엄을 유지하면서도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부드러운 말은 단단한 마음도 녹이고 거친 말은 부드러운 마음도 상하게 한다. 여러분, 이 세 단계를 기억하세요. 신호 알아차리기, 호흡 세 번 하기, 다르게 말하기. 이것이 전부입니다. 복잡하지 않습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단지 연습이 필요할 뿐입니다. 처음에는 잊어버릴 것입니다. 화가 나면 예전처럼 소리를 지를 것입니다. 괜찮습니다. 다음에 다시 하면 됩니다. 두 번째에도 잊어버릴 수 있습니다. 그것도 괜찮습니다. 세 번째에 다시 하면 됩니다. 중요한 것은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계속 시도하는 것입니다. 한 달만 이렇게 연습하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삶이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여섯 달만 연습하세요. 그러면 여러분의 관계가 변화합니다. 일 년을 연습하세요. 그러면 여러분 자신이 변화합니다. 더 이상 화가 여러분을 지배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화를 다스립니다. 더 이상 말이 여러분을 후회하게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말을 선택합니다. 이것이 바로 삼 초의 침묵이 가져오는 변화입니다. 우리는 오늘 긴 여정을 함께 했습니다. 화가 날 때 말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 그리고 삼 초의 침묵이 가져오는 변화. 이제 마무리할 시간입니다. 하지만 끝맺기 전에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완벽하려 하지 마세요. 여러분은 실수할 것입니다. 화가 나서 소리를 지를 것입니다. 삼 초를 기다리지 못하고 말할 것입니다. 그것이 인간입니다. 우리는 모두 그렇습니다. 부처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넘어지지 않는 것이 아니라 넘어졌을 때 다시 일어서는 것이다. 화를 냈다면 그 다음에 무엇을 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사과하세요. 솔직하게 진심으로. 나는 화가 나서 말을 심하게 했어. 미안해. 이 한마디가 모든 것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짐하세요. 다음에는 조금 더 잘하겠다고. 다음에는 삼 초를 기다리겠다고. 저도 여러분과 같습니다. 아직도 화를 냅니다. 아직도 실수합니다. 하지만 예전보다는 나아졌습니다. 조금씩 천천히 나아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될 것입니다. 오늘보다 내일이, 이번 달보다 다음 달이 조금씩 나아질 것입니다. 그리고 어느 날 여러분은 깨닫게 될 것입니다. 아, 나는 변했구나. 이제는 화가 나도 침착할 수 있구나. 이제는 말을 선택할 수 있구나. 그날이 올 때까지 계속 걸어가세요. 포기하지 마세요. 부처님께서 마지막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백년 평화도 삼 초 침묵부터. 여러분, 오늘 이 시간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제 여러분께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혹시 최근에 화를 참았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혹은 반대로 화를 내서 후회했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나눠주시면 저도 그리고 다른 분들도 많이 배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우리는 함께 배우고 함께 성장합니다. 오늘 하루 화가 나는 순간이 온다면 기억하세요. 신호를 알아차리고 호흡을 세 번 하고 다르게 말하세요. 단 삼 초만요. 그 삼 초가 여러분의 오늘을 바꿀 것입니다. 그리고 수많은 오늘이 모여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것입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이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평안하세요.